실한 대창으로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. 와, 이거 진짜 맛있어. 여러분 안녕, 안녕하세요, 나름입니다. 네 여러분, 오늘은 제가 어떤 것을 먹을 거냐면요, 요즘에 제가 대창이 빠져있지 않습니까? 이번에도 아주 실한 대창으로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. 보이세요? 보이시냐고요? 요 느끼한 대창에다가 어떤 거를 먹으면 좋을까 생각을 해보니 여름 하면은 또 냉면이잖아요. 송주 불냉면으로 준비를 했습니다. 냉면, 면이랑 너무 매울 수도 있으니까 물냉면 육수도 대창 이 킬로그램부터 구우러 가볼까요? 아, 요즘 제가 대창을 너무 잘 구해와가지고 내가 대창을 팔아야겠어 진짜로. 아, 너무 잘 구해오지 않아 근데? 아, 진짜 굵어. 짠! 여러분, 이렇게 세팅이 되었습니다. 통대창, 그리고 여기는 파김치. 지금 여름이니까 너무 더워가지고 일단은 그 물냉면 육수 하나씩 넣었고요. 이제 불냉면 소스. 한 이 년 만인가? 음. 죽고 싶진 않으니까 일단 달래. 음. 와, 계란 맛있어. 음!
음! 어우야. 너무 맛있어. 콩소스에다가. 아, 대창 너무 맛있어. 통으로 안 먹어지길래 한 번 더 빡싸게 키웠어요. 나 대창 먹으려고 송주 불냉면 먹는 것 같아.
와, 너무 잘 어울려. 음. 하, 이거 완전 맛있어. 와, 이거 잘못하면 죽어. 음. 와, 와, 미친 거 아니야? 와. 음, 과자야? 너무 맛있어. 그대들을 위하여. 와, 오이랑 다 같이 해가지고.
음. 와, 너무 맵다. 음. 와, 쫄깃쫄깃. 잘 먹었습니다. 네, 여러분, 오늘은 또 제가 이렇게 송주 불냉면과 대창을 한번 먹어보았는데요. 대창이 굉장히 쫄깃하고 기름지잖아요. 매운 송주 불냉면이랑 너무 잘 어울렸습니다. 소스를 좀 많이 부어가지고 매운 걸 떠나가지고 쓰더라고. 여러분들은 적당히 넣어서 드세요. 저는 너무 욕심을 부렸습니다. 적당히 맵게 드셔야지 더 맛있을 것 같아요. 그러면은 우리 나랑이 여러분들 오늘도 good day 굿나름 하시고 좋아요와 구독은 사랑입니다. 다음 영상으로 만나요. 안녕.